안녕하세요. 직장인 디지털 노마드가 되고 싶은 개창티비의 개창입니다. 오늘은 블로그 조회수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일단 가장 듣기 또 혹은 도움이 되실 분들은 매일 포스팅하는데 왜 조회수가 늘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큰 도움 되실 수 있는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매년 칠월, 팔월에 가장 핫한 키워드와 함께 썸네일 만드는 방법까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회수 늘리는 방법 진솔하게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일단 강의의 신뢰도를 위해서 제 포스팅부터 설명드릴게요. 어, 민영주택 청약 일 순위 조건 확인 등등등 해서 어, 누적 조회수 삼만 구천, 삼만 팔천구백육십오 건, 어, 작은 숫자가 절대 아니라는 거 인정해 주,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날짜가 칠월 십육일입니다. 이 영상은 아마 칠월 십칠일 날 업로드가 될 예정인데 언제나 제가 검증 있게 있는 그대로 사실적인 내용 말씀드리고 있다라는 거 꼭 좀 유의 깊게 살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제가 지금 파란색 동그라미를 친 이유는 공감 관련된 걸 서로 막 찍어주기 이렇게 노력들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하트 공감, 하트 공감, 댓글, 정성적인 댓글도 달아주시고 좋은 이웃분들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그런 것들은 사실 좀 좋은데 어떤 단체 카톡방, 어떤 오픈 채팅 카톡방에 가보니까 서로 하트만 눌러주는, 서로 일 일 뭐 삼 포, 일 일 하트 뭐 세 개, 요렇게 서로서로 이렇게 하트를 눌러주는 또 카톡방이 있더라고요. 전혀 소용이 없다라는 점 꼭 좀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누적 조회수 삼만 팔천 건이 나왔으나 뭐 공감수는 보통 제가 나오는 조회수거든요. 근데 누적 조회수 대비는 오히려 되게 저조한 실적인 걸 수도 있죠. 누적 댓글수 달랑 두 개. 그렇지만 요렇게 조회수, 조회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꼭 좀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얘기하던 거 좀 더불어 좀 말씀드리면 그 하트만 서로 막 눌러주면 문제가 그 포스팅 체류율에 문제가 생기거든요. 제가 이 하단 상단에다가 제 그 내용 관련된 내용 올려놓을 테니까요. 그것도 꼭 좀 확인해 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방금 설명드렸던 민영주택 청약 일 순위 조건의 단위 그 주력 키워드는 요겁니다. 민영주택 청약 일 순위 조건. 여기 보시면 키워드 포화지수가 되게 높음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만큼 어려운 키워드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인플루언서 경제 비즈니스 부분 주력 키워드기도 한데 이런저런 이유로 굉장히 조회가 어렵다라는 부분. 그래 하지만 제가 또 인플루언서 역할이 있다 보니까 또 그런 도움이 있다 보니까 조회가 잘 된 것도 없지 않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좀 설명드릴게요. 그 경제 비즈니스 인플루언서와 전혀 관계없는 얘기인데요. 타다 서비스 종료로 카니발 등등등 하락한 이유.
누적 조회수가 삼만 칠천 건입니다. 거기에 반해서 아까 거에 비해 누적 공감수가 좀 높죠. 댓글수도 한 열한 건 정도 있는데 이런 거와는 전혀 조회수는 관계없다. 그래서 막 미친듯이 아 이쪽 저쪽 저쪽 내 하트를 위해서 다른 분들한테 열심히 하트를 줘야지, 이런 건 큰 의미 없다라는 거 꼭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여기 하락 이유에 대해서 빨간 표 붙인 건 어쨌든 네이버 검색 사용자 입장이, 이게 작성자 입장이 아니라 검색하는 사용자 입장에 대해서 한번 역지사지 입장을 생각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타다 서비스 종료가 그렇게 궁금하겠습니까? 신문기사에 나와 있을 거고요. 카니발 중고차가 궁금하겠습니까? 뭐 카니발 중고차가 궁금하시다 보면 중고차 사이트에서 보시겠죠. 이 타다 서비스 종료로 카니발 중고차가 하락했던 이유, 이게 궁금했던 부분이 분들의 경우 제 포스팅을 클릭할 확률이 높겠죠. 어쨌든 정보성이기 때문에 썸네일 자체를 최대한 정보성 위주로, 일기 형식이 아니라 정보성 위주로 최대한 썸네일을 작성해 주십사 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은 타다 서비스 종료라는 키워드와 카니발이라는 키워드 두 개가 합쳐 조합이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카니발이라는 건 언제든 조회수가 높은 키워드고, 타다 서비스 종료는 사실 그때 종료가 되었을 때는 잠깐 이슈가 되었던 거 내용도 있고, 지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슈성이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도 물리고 있다라는 점을 좀 유의 있게 살펴봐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키워드 조합하는 방법은 영상 보시면 아시겠 테니까, 아실 테니까 천천히 좀 봐주세요. 이제부터 그 조회수 늘리는 그 키워드 찾는 방법 알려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일단 전 전업 블로거 절대 아니고요. 직장인입니다. 마케팅 대행사 직원 절대 아니고요. 그냥 직장인입니다. 블로그 강사도 절대 아닙니다. 일반 직장인이에요. 가끔 저한테 또 이렇게 댓글이나 블로그를 통해서 이렇게 문의로 혹시 마케팅 대행사 직원이 아니냐, 뭐 이런 부분들 질의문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절대 그런 부분은 아니고요. 그냥 일반 직장을 다니는, 전혀 마케팅과 관련 없는, 전혀 블로그, 블로그와 관련 없는 직장을 다니고 있는 직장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는 직장인분들도 일반인분들, 아까 여기 언급되어 있던 전업 블로거, 마케팅 대행사 직원, 마케팅, 마케팅 대행사 직원분들, 블로그 강사분들 절대 아니니까요. 누구나 제 영상 봐주시면 분명히 조회수 오르실 거예요. 꼭 좀 이해해 주시고요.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제가 요즘에 그 신사임당님의 창업 다마고치를 좀 이렇게 저희 블로그 스타일로 맞춰가지고 블로그 다마고치라는 걸 시작을 한번 해봤거든요. 지금 한 사 주차 정도 됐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사 주차가 되니까 진짜 저랑 같이 해주시는 블로그 회원분들이 조회수가 계속 계속 오르고 있다는 점. 이런 부분들도 제가 차후에 차근차근 설명드리고 보여드려 볼게요. 이 성과에 대해서.
그러면 아까 썸네일에도 말씀드렸던 블로그 조회수 늘리는 방법, 칠월, 팔월 가장 키워드부터 한번 볼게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달력을 열어봐 주세요. 언제든 키워드는 널려 있다라는 거 한 달력을 한번 열어봐 주시고요. 영상 등록일은 지금 십칠 일인데 실제 이 기획한 날은 칠월 십육 일, 십육 일이라는 점 인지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달력을 보시면요. 누구나 아시는, 아실 만한 사실인데요. 십육 일, 십육 일 날 조회를 하다 보니까 여기에 노란색이 볼표 쳐 있고요. 이십육 일은 초복, 말복입니다. 그럼 당연히 십육 일, 오늘 날짜의 경우는 분명히 초복에 대한 검색량이 엄청 엄청 많을 거라는 거 당연히 유추되시잖아요. 그리고, 어, 며칠이 지나서 이십육 일 되면 당연히 중복 관련된 키워드가 엄청 엄청 검색이 많이 될 거라는 거 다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초복에 관련된 키워드 분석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걸 꼭 해야 되냐고 여쭙는 분 가끔 있는데, 네, 꼭 하셔요. 그래야 조회수 늘 수 있습니다. 이 경험들은 사실은 저 조회를 이제 안 해봐도 대충 유추는 돼요. 그래도 확인하려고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계속 습관을 들이시고 이런 검색 기능, 이 키워드 분석 기능, 어, 능력치를 조금 조금 상승시키면 그럼 키워드도 되게 자연스럽게 고급스러운 검색이 잘 되는 키워드들을 편하게 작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초복에 대해서 키워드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월간 검색량, 칠월에 검색량, 일단 피씨는 좀 제외하고요. 모바일에서만 검색된 게 천만, 십만, 백만, 백십만 건 정도 조회가 됐고요. 그에 반해 블로그 포스팅량은 월간 한 칠월이겠죠? 만 사천이백 건 정도. 그래서 조, 조회수 대비 포스팅량이 적다라는 표현에서 종합지수가 매우 낮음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절대 이게 낮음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쩔 수 없이 조회 때문에 그런데 이 블로그 월간 발행량이 만 사천 건이라는 게 절대 작은 숫자가 아니라는 거. 만 사천이백을 삼십만 나눠봐도 하루에 얼마만큼 발행되는지 인지되시잖아요. 그래서 초복이라는 키워드를 그냥 바로 쓰신다고 해서 내 포스팅이 블로그 상단에, 네이버 검색 상단에 이게 배치가 될 수 있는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다는 것 좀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최근 한 달 검색 동향 보시면 아까도 유추 달력에서 보시다시피 최근 한 달간 보시면 이렇게 쭉 가다 칠월 십오일까지 막 올라가잖아요. 그죠? 무조건 이거 해야죠. 그죠? 그리고 최근 일 년간 검색 동향 보시면 작년 십구 년 칠월에 이렇게 상단이 있잖아요. 그러면 칠월에 무조건 초복이라는 포스팅을 써야 되는 게 맞는데 절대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좀 말씀드려 볼게요. 사실 칠월 십육일 하루를 위해서 포스팅을 작성하시는 걸 추천하지 않는다는 내용인데요. 실제 이 초복이라는 검색 키워드가 물릴 기간은 제 예상컨대 한 일주일 정도 될 것 같아요. 초, 초복에 관련돼서 전일 한 사 일 정도, 초복이 지나서 한 삼 일 정도 이렇게 물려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만 상위 검색이 계속 될 거고 검색량이 늘어날 건데, 그 초복이라는 포스팅 갖고 다른 여러 블로그들, 아까 월간 발행량이 한 만 사천 건 정도 되는데 만 사천 명의 블로거들과 경쟁해야 되잖아요.
또는 만 사천 건의 포스팅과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 거기서 살아남는 전략에 대해서 이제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 이유는 삼계탕 키워드를 추천한다는 이유인데요. 초복 대신 삼계탕을 쓰자는 거예요. 이 초복에 대한 연관 키워드는 첫 번째로 뜨는 게 삼계탕입니다. 이건 누구나 다 유추가 가능하죠. 보통 초복, 중복, 말복에는 삼계탕 많이 드시는 게 저희 한국 문화잖아요. 치킨 많이 드시고 당류 많이를 드신다는 게 다들 저희가 알고 있는 어느 정도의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이 초복, 중복, 말복을 다 묶을 수 있는 연관 키워드 삼계탕을 포스팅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바일 검색량 보세요. 월간 검색량. 요거는 초복이지만 제가 삼계탕 관련돼서 한번 볼게요. 일단 제 예상컨대 삼계탕 키워드로 이슈 기간은 거의 한 사십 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초복이 십육 일이고 이십육 일이고 여기 말복이 여기 광복절인데 요 빨간색 날 정도만큼은 이건 어디까지 제 유추입니다. 계속 검색에 물릴 거예요. 그러면 초복처럼 이렇게 일주일만 물릴 것이냐, 중복처럼 이렇게 중, 일주일만 물릴 것이냐, 말복을 키워드를 써서 삼 일간 물릴 것이냐. 저 같으면 삼계탕 키워드를 더 연구를 잘해가지고 더 조회수가 잘 나오는, 쭉 살아있을, 상단에 살아있을 수 있는, 네이버 검색에 살아있을 수 있는 상단에 그런 포스팅을 써보는 게 어떻냐, 그런 전략으로 가-, 가지고 운영하고 있고, 저 또한 그렇게 운영하고 있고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점 꼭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볼까요? 삼계탕 키워드 검색 결과입니다. 최근 일 년 검색 당연히 이해되시겠지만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여기에 몰려 있다라는 거 이해 좀 되시죠? 근데 이 그래프가 하-, 하락되는 건 이제 말복이 끝나고 거의, 검-, 검색량이 계속 줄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또 보시면 이 검색량이 아예 죽지는 않아요. 이 높이가 한 천만, 십만 요런 조회수가 있는데 그래도 아예 땅 밑으로 꺼지지는 않고 중간 정도는 유지를 하잖아요. 이런 삼계탕이라는 키워드가 절대 나쁘지 않다. 물론 칠월, 팔월에 굉장히 이슈성 키워드다라는 걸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썸네일을 작성해 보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아까 제가 맨 처음 설명드렸던 제 포스팅 카니발이랑 타다 서비스 종료. 이 카니발이라는 검색량이 높은 키워드랑 검색량이 비교적 낮은 거-, 키워드를 조합하는 방법. 이거를 똑같이 삼계탕이랑 그 다음에 검색량이 적은 키워드로 조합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 두 개가 합치면 조회수가 많은 키워드로 변화를 하고 조회수가 많은 그 키워드로 썸네일을 만들면 분명히 블로그 조회수가 굉장히 상승하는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한번 볼게요. 제가 조합했던 거 타다 서비스 종료, 카니발, 검색량이 많은 키워드, 검색량이 적은 키워드로 해서 조회수가 많은 키워드로 변화를 시키는 겁니다. 결국 조회수가 많은 키워드로 썸네일을 만들었던 거죠. 이유, 정보성 포스팅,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일단 아까 계속 설명드렸던 삼계탕 키워드로 썸네일 또 만들어 볼게요. 아까 이제 썸네일 조, 썸네일은 조회수가 높은 블로그도 벤치마킹 해보는 방법이 가장 또 좋을 것 같은 것 같아요. 여기 약간 오태가 있는데 조회수가 높은 블로그로 벤치마킹을 해보자라는 생각, 이야기입니다. 매년 칠월, 팔월 이슈 키워드라는 거는 삼계탕이라는 걸 알고 계셨고, 제가 이런저런 좀 조회를 해보다가 제 옛날 고향인 신림동 맛집에 대해서 한번 조회를 해봤어요. 그 키워드 포화지수가 보통입니다. 어느 정도 조회수가 그렇게 높지도 않고 포스팅 월간 발행량도 그렇게 높지 않은, 어느 정도 조-, 종합지수가 보통, 이런 건 건드리기 쉬운 포스팅인데요. 이제 신림동 맛집으로 네이버를 검색을 해보니까 여러 여러 글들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경험했던 거랑 굉장히 유추되는 부분이 많-, 많아요. 되게 연관되어 있는 부분. 첫 번째, 키워드를 첫 번째 또는 두 번째로 제가 많이 입력을 해요. 그 키워드를, 제가 주력으로 생각하는 키워드를. 보시면 이 신림동 맛집이라고 보이시죠? 신림동 맛집 첫 번째, 매일 가고픈 신림동 맛집. 어떻게 보면 한 문장이라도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 달라 신림동 맛집. 첫 번째, 두 번째 신림동 맛집. 첫 번째 신림동 맛집. 뭐 물론 여기 위에 있는 상단의 글은 거의 두 문단으로 나눠지는데, 저의 경우는 제가 블로그 포스팅을 해본 결과 키워드를, 키워드, 주력 키워드를 첫 번째 또는 두 번째 입력한 것들이 굉장히 조회수가 높았다는 점 꼭 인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키워드를 꼭 본문에 계속 반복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신림동 맛집, 신림동, 신림동, 신림동 맛집 이렇게 보이시죠? 계속 물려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 이유를 제가 좀 유추를 해본 건데, 썸네일, 그 제목과 블로그 포스팅 제목과 이 내용이 연관성이 있는지, 절대 광고글이 아니고 연관성이 있는지 상호 연동이 되는지 포스팅을 네이버 에이아이가 유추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력으로 쓰신다는 이 키워드를 밀고 싶다 하시는 거는 본문에 좀 계속 반복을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세 번째, 특수문자 최소화하기. 여기 첫 번째는 대괄호 정도 있네요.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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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대괄호 정도 있는데 대괄호 정도는 괜찮아요. 이렇게 가로 저도 가끔 많이 쓰는데 어쨌든 그거 외에는 절대 특수문자는 최소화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만 봐, 이거 지금 네이버 검색만 해봐도 그 내용들을 좀 유추가 가능하죠. 그 다음에 맛집 리뷰라면 네이버 약도 꼭 첨부해 주세요. 이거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맛집 리뷰나 음식 리뷰를 많이 하지는 않아요. 그냥 일상 리뷰 가끔 쓸 때 그거 내용을 하는데 약도를 잘 넣진 않았거든요. 그렇지만 제가 어느 순간 깨닫고 약도를 넣, 넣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약도, 약도, 약도 다 보이세요?
다 보이시죠? 이 지금 상단에 있는 포스팅들은 다 약도가 물려 있어요. 근데 그 약도도 일반 약도가 아니라 네이버 약도, 네이버 지도라는 거 꼭 좀 인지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예전에도 가두리 양식에 대해서 네이버 가두리 양식이라는 뭐 좀 정책에 대해서 혼자 제가 지어낸 이야기인데 그런 영상을 만들어 놓은 것도 있으니까 그것도 꼭 한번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블로그 알고리즘은 그때그때 좀 달라요. 왜냐하면 계속 진화하고 성장해야 되는 이유인데 블로그 광고글들 다 걷어내야 되죠. 그 다음에 불법 키워드 뭐 이런 것도 다 걷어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에이아이는 계속 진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 현재 로직이 지금 이천이십 년 칠월에는 유효할지 모르겠으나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에는 유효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 꼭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신림동 맛집 삼계탕으로 제가 한번 포스팅 확인 한번 해볼게요. 신림동 맛집 삼계탕. 이, 이 붙여서 제가 검색을 했는데 이 지금 표현을 보여주기 위해서 좀 띄워놨어요. 신림동 맛집 삼계탕, 신림동 맛집 삼계탕. 이거 관련돼서 다 물리잖아요. 여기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네 가지 원칙이 거의 적용이 많이 돼요. 물론 이건 지금 조합된 키워드이기 때문에 첫 번째는 잘 안 맞을 수 있어요. 근데 두 번째부터는 거의 들어맞을 거예요. 키워드를 최대한 본문에다가 연관성을 짓기 위해서 계속 넣으세요. 보이시나요? 신림동 맛집, 신림동 맛집. 뭐 이렇게 계속 이렇게 물리잖아요. 그만큼 포스팅이 정말 썸네일에 대한 정보가 본문에 가득 차 있는지 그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꼭 좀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특수문자 최소화하기. 여기 없네요. 없습니다. 대괄호, 대괄호 정도. 느낌표 하나 정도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딱 누가 봐도 특수문자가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웬만하면 특수문자는 최소화 해주시고요. 또 약도 첨부했는지 확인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예, 다 첨부되어 있습니다. 맛집 리뷰나 음식점 리뷰 하실 때 꼭 약도 첨부해서 진행하시면 최대한 내 블로그 포스팅이 상단에 노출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는 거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블로그 운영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블로그 조회수 늘리는 방법에 대한 제 영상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긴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직장인 디지털 노마드가 꼭 되고 싶은 개창이기 때문에 개창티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